코똘의 재밌는 게임 찾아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Contact라는 게임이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사고를 겪으면서 갖게 된 기괴한 새세계에서 이곳저곳을 조사하며 가족의 행방을 찾아야 합니다. 습격해오는 creature로부터 도망치고 아이템을 모아 난관을 헤쳐나가세요 라고 하네요. 자, 일단 이 게임 타이틀 화면을 보면 무슨 자동차가 뒤집어져 있고 어떤 사람 한 명이 이렇게 죽어있죠. 지금 이게 뭔지는 게임 해보면 또 알 수 있겠죠. 지금 뭔가를 피해서 도망가다가 이렇게 된 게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바로 new game. 음, 음, 음. 이게 난가? 자, 핸드폰. 야, 이거, 야, 너무 옛날 핸드폰인데 이거. 어, 아니? 응? 자, 여기서도 핸드폰 울리고 있고요. 뭐를 의미하는 거지 이게? 어, 응? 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오토바이 소리가 들리고요. 자, 이제 내가 오토바이 타고 나가는 건가? 는? 아, 오토바이가 아니라 자동차. 이제 어, 시동 거는 소리였구만. 야, 여기가, 야, 마을이 왜 이래? <laughs> 어? 에? 저기요? 이게 무슨... 아빠, 나 저거 갖고 싶어. 슈퍼맨? 아빠가 다 사줄게. 뭐야, 갑자기 웬 회상? 아, 그 딸 아이가 지금 컸구나. 여기가 어디지? Left click, look and interact. 상호작용키. 보는 키와 상호작용키, 라이트 키가 어, only use item. 음, 클릭. 오티 액션이 게임 중간에 갑자기 등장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빨간 원을 클릭. 아, 오케이. 이런 거 알지. 어. 여기 뭔가 떴었는데 뭐 세이브 떴겠죠? 아, 이렇게 클릭해서 이동하는 거구나. 성냥. 자, 가봅시다. 자, 성냥을 얻었다. 자, 오른쪽으로 가면 다음 맵으로 가겠죠? 역시. 뭐야 이거? 창문은 무언가로 막혀있다. 아, 예, 예, 예. 신문지가 보입니다. 자, 신문지 한번 이거 주고. 아, 아, 사, 사포를 얻었다. 오케이. 아이템이 친절하게 이렇게 테두리가 빛이 나네. 부서진 양초 조각을 얻었다. 그 다음에 막힌 문. 이거를, 이거를 이제 어떻게, 문은 나무 판자로 막혀있다. 어, 어, 그냥 가는 건가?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자, 오른쪽으로 가기. 한번 둘러봅시다. 어. 자, 콜라? 콜라가 있습니다. 콜라를 얻었다. 아, 이렇게 뭔가 왼쪽 아래 좌측 하단에 뭔가 뜨는 것만 보거나 상호작용할 수 있네. 창문이다. 높아서 이쪽에선 창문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오케이. 자, 크레인. 크레인 뭐야? 크레인 와이어가 끊어져 있다. 아, 좌석. 어, 어, 아, 망가졌. 아우, 야. 뭐, 뭐라고 했어? 전선이 끊어져 있다. 몇 개의 전선만 있으면 강제로 시동을 걸 수 있겠어. 너 공돌이니? <laughs> 야, 무슨 저거를 할 수 있다고? 어, 어, 누구세요?
어, 어, 요, 아, 이렇게 빨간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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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전 도대체 뭐야? 진짜 뭐냐? 망가진 삶, 망가져서 쓸모가 없을 거야. 누구세요? 이 시체는 해리? 해리포터? 안 돼, 해리. 아니야, 이건 아니야. 누군데? 아는 사람이야? 내가 언제 누나한테 돈 빌렸는데? 오, 싸가지 없는데? 고작 이런 걸로 그러고도 네가 친누나냐? 오, 싸가지 없는데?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오, 싸가지 없는데? 자, 캐비넷 잠겨있어. 해리, 한 번 더 하면 아이템 못 빼오나? 불쌍한 내 동생 해리, 누나가 아무것도 못 해줬는데. 엄마는 어디 있는 거야? 엄마를 찾아야겠어. 해리, 미안해. 이걸 빌려갈게. 그렇지, 아이템 빼가야지. 넥타이를 왜? 뭐, 뭐 더 있나? 아, 아무것도 없고요. 아, 난 또 뭐 열쇠 같은 걸 가져올 줄 알았는데 그 넥타이를 챙겨서 가네요. 자, 그럼 이제 내가 갈 곳이 맨 처음 시작했을 때 왼쪽으로 안 가봤죠? 왼쪽으로 가봅시다. 자, 왼쪽으로 갑시다. 안개가 너무 꼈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이쪽은 못 갈 것 같아. 아, 젠장. 다시 오른쪽으로. 넥타이로 뭔가 또 하는 게 나올 것 같은데 아이템을 보는 키는 없나? 아, 탭키 누르니까 이게 나오네요. 휴대폰. 조합인가? 나누기. 뭐야? 아, 이거, 이거 놔봐. 뭐야 이게? 사포, 부서진 양초, 콜라, 넥타이, 성냥. 이걸 어떻게? 어, 어, 뭔가 됐습니다. 아, 조합하는 거네. 넥타이랑 콜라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안 되고요. 나누기. 어디 갔어? 어, 아, 아, 나누기가 분해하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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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콜라를 어디다 쓰려고 저걸 다 뺀 거지? 아, 불이 붙은 성냥이랑 넥타이 핀을 얻었고, 플라스틱 병을 얻었고, 아이템으로? 아, 이런 식으로 또 사용도 해야 되는 거구나. 자, 쇠지렛대를 얻었습니다. 가위를 얻었고요. 이거 아이템을 가지고만 있어서는 안 되고 들고 또 써야 되네. 아, 이거 살짝 귀찮은데? 가위로? 뭔가 자를게? 어어, 플라스틱은 반 잘랐습니다. 여기다 양초를 넣어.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를. 그렇지. 랜턴. 불을 붙인 양초를 얻었습니다. 이거지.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자, 일단 빠루가 있으니까 저 문을 막고 있는 거를 뜯을 수 있겠죠? 아니, 이게 게임 시작할 때 처음에 좌클릭 우클릭만 알려주고 탭키 이, 이거 띄우는 거 안 알려줬어. 자, 이걸로 뜯으면 되겠죠? 그럼 집 안에 여기는 너무 어두워. 뭔가 방 안에 밝힐 물건이 필요해. 그럴 줄 알고 이거 준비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자, 충분하죠? 쓸모없는 년. 너까지 아빠를 무시한 거야. 그치? 내 눈앞에서 꺼져. 아, 아니? 그렇게 못된 말을? 어, 양초 썼네?
자, 전구를 얻었다. 어? 전구에 전선 있는데? 방금? 크레인 훅을 얻었다. 아, 다른 거 꺼낼 거 있나? 찻잔뿐이다. 쓸모 있는 건 없다. 어, 이거 뭔가 이, 이상해 보여 이거. 창문 바깥으로 마당이 보인다. 아, 이거 창문이야? 나 그림인 줄 알았네. 아, 다 챙겨갈 건 카펫. 카펫 밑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아, 역시 지하실 문. 어, 아니? 맨손으로 이걸 열 순 없을 것 같아. 그럴 줄 알고 만능 빠루가 있었지. 이걸로도 여는 건 힘들겠어. 아, 아, 크레인으로 열어야 되는구나 이거. 자, 크레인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죠. 자, 이쪽으로 가서 자, 탭. 이거 일단 분해. 그 전선. 그 다음에 닫고 이거 크레인 훅에다가 어, 어, 이거 아니야?
Nope.
크레인 훅을 여기다 거는 거 아니야? 아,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이템 들고 상호작용 눌러야 돼. 젠장. 자, 이걸 들고 여기다가 이걸 하면 바로 시동을 걸죠. 주인공 능력치가 미쳤습니다. 시동은 잘 걸려서 이제 다른 준비를 하면 되겠어. 다른 곳에 크레인을 걸면 좋겠다고? 아, 크레인 훅이 거긴가 보다. 여기 그 지하실 문에다가 크레인 훅을 걸고 오는 건가 보다. 난 천재야. 여기. 그렇지, 여기다 걸고 그 다음에 빠루로 try?
Nope.
아, 일단 빠루 들고 다 깨봐. 그렇지, 일단 다 깨. 그렇지. 자, 나무 캐비넷 또 이걸로 다 뽀개. 아니야? 이것도 뽀개. 아니야? 오케이. 이 안에 연장선을 얻었다. 오케이. 이거다. 이 연장선을 저기 와이어로 이어준 다음에 깨진 창문을 통해서 저 문을 열어주면 되겠죠? 자, 와이어 연결. 그렇지? 좋아. 이제 이 트럭을 사용하면 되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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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좀. 그 전에 크레인 훅을 묶고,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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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 걸었다. 가볼까? 어, 이게 여는 거는 보여주지 않네? <laughs> 자, 내려갑시다. 저거 양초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피해자야, 딸. 이 망한 인생의 피해자. 대체 이거 뭔 게임이야? 앞으로 딸이 다 잘해줄 거라 믿어. 에? 갑자기요? 그 아들 있었잖아. 어머니 이제 아무것도 못해. 아까 남동생 있었는데? 우리 딸이 전부 다 알아서 잘해줄 수 있지? 우리 딸은 효녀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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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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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어? 이게 무슨. 왜 이러는 거야, 엄마? 어, 왜? 엄마 왜? 진짜 이게 뭐죠? 어, 어, 아니? 갑자기 괴물이 나왔습니다. 아빠. 아, 야, 앞에를 봐봐. 아빠는 어디에 있는 거야? 얘가 아빠가 된 거 아니야? 오, 한 번 물렸어. 오, 근데 개 잘 싸워. 뭐야? 야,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아니? 피할 수 없으면 싸워라. 어? 혼자 싸우면 질 텐데? 어, 아니? 누구세요? 잠깐만, 이거 뭔 게임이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거 괴수물이었어 이거? 아빠다. 이거 느낌이 아빠다. 어. 아빠? 역시. 어? 아빠 아닌 듯? 꼬리로 뺨 때렸어. 아, 처음에 그 차 사고 난 게 아빠였던 거야? 이건 뭐야? 뭐야 이게? 진짜 이게 뭔데? 저기 사고 났는데? 아, 이번 또 제삼의 시선으로. 이봐, 일어나요. 이 사람 아직 숨을 쉬고 있어. 빨리 구급차 불러. 뭐지? 어, 나 이거 아니지? 이거 무료 게임이었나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지? 이게 뭐지? 어, 이러고 뭔가 더 나오겠죠? 자, 갑자기 special thanks가 나오면서 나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긴 한데, 자, 이것도 하나의 연출이겠죠? 자, 한 다음에, 자, thank you for playing. 네. 그리고, 아, 그리고, 아, 그리고, <laughs> 아, 이게 뭐죠? 어, 당황스럽네요. 자, 그럼 일단 이 게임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볼륨이 살짝 아쉬운데 뭔가 비밀이 좀 풀리면서 뭔가 나오나 싶었더니만 거기서 끝났네요. 지금까지 Contact라는 게임이었고 이 게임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